저 4강의 6번 하겠습니다. 4강 6번 주제는 얘예요. 학생들에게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기회를 제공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주제입니다. 내용 어렵지 않아요. 볼게요. 많은 학생들이 부족하지. 뒤에 삶의 경험이 부족한데 뒤에는 상상할 이런 경험이죠. 그죠? 아, 상상하기 위해서지. 그지? 뭘 상상하기 위해서냐면 that 다음에 주어죠. 사람들인데 다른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이 살아. 그리고 행동하고 믿는데 이걸 다르게 한다는 것을 상상하기 위해서 삶의 경험이 되게 부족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어린애들이니까 경험이 부족하겠죠. 그죠? 온라인 콜라보레이션은 공동 작업, 뭐 협력 이런 뜻이니까 이 공동 작업이 만들어냈는데 authentic은 믿을 만한, 진정한 이런 뜻입니다. 믿을 만한 방법을 만들어냈는데 의미상 주어죠. to부정사 앞이니까 학생들이 way 뒤에 to부정사 꾸며주지. 학습할 방법입니다. 배울 방법. 뒤에 장소에 대해서고 관계사 생략됐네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장소죠. Have never pp 했으니까. 예를 들면 cross national sharing이라고 했는데 이건 뭐 국가 간의 공유죠. 뒤에는 초등학교들 사이에서 교류를 하는 거지. 여러 다른 기후에 있는 이 국가 간 교류가 드러냈다. that 다음에 주어니까 학생들이 했는데 한 학교에 있는 학생들이 질문이 있다는 걸 드러냈습니다. 눈에 대해서. 그런데 그것, 여기선 을이겠지. 왜냐하면 주어 있으니까 얘는 목적어를 써야 되죠. 그런데 그것, 요 snow 얘기하는 거지. 그런데 그것을 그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더운 나라에 있는 초등학생들인가 봐. 반면에 파트너 학생들은, 이 학생들의 파트너가 되는 이런 학교, 그 나라에 있는 학생들은 상상하려고 애를 씁니다. Open air, 야외에 year-round, 1년 내내 하는 학교를 상상하려고 애를 써. 사소한 차이는 사소한 게 아닙니다. 학생들에게. 자, 어떤 학생이냐면 한 번도 be exposed to는 뭐뭐에 노출되다죠. 노출돼 본 적이 없는 학생들이야. 어떤 차이에도 조금도죠. 그죠? 전혀 노출되지 않은 이런 학생들에겐 사소한 게 아니야. Given이 나오면 뭐뭇을 고려하면입니다. Given that 대부분의 학생들이 성인으로서 will work죠. 일할 것이다 라는 것을 고려하면, 국제시장에서 일할 거다라는 걸 고려하면 the 플러스 비교급이죠. The 플러스 비교급은 얘하고 뒤에 문장을 합치면 말이 돼야 돼. 그러니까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뒤에 더 뭐뭐 하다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더 많은 노출이가 아니라 노출을이죠. 왜냐하면 주어 여기 있어. receive 다음에는 목적어를 땡겨온 거야. 더 많은 노출을 그들이 받을수록, 노출 때문에 to 쓴 겁니다. 어디 어디에 다른 문화 패턴에죠. 뒤에 학창 시절 동안에 이렇게 노출을 많이 받을수록 더 성공적으로 그들은 전환을 이루어낼 것이다. 변화를 전환을 만들 것이다죠. 성인으로서 라고 얘기했죠. transition 뜻은 뭐 과도기나 전환 이런 걸 얘기를 하니까 여기는 예입니다. 자, 전환이나 과도기, 뭐 변환 이런 걸 얘기하는데 더 많은 전환을 어, 더 성공적으로 전환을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4강의 6번 끝났습니다. 별로 안 어려워요.